전문적이긴 하겠네.
모르겠어요. <laughs> 야,
근데 치과는 안 아프게 해주면 전문적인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자, 12쪽입니다. 12쪽. 우리가 일품에서도 고난도 문제 중에서 좀 몇 개 골라가지고 풀어보고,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문제들이 모여있는 그 최고 수준 문제, 거기 있는 문제들은 좀 다 풀어보고 이렇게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선 12페이지에서는 제곱근 단원으로 돌아왔어. 그래서 제곱근 단원의 문제들 중에서 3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3번. <clears throat> 자, 3번 문제는 넓이가 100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각 변 위에 4점을 연결해서 정사각형을 만들었는데 저기가 3일 때 요곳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
쉽네요.
너무 쉬운 문제네, 그죠? 그치. 자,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 요 길이가 7겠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예요?
7, 어디요?
루트
그 56이, 58이요?
58이요. 그죠? 58이요. 꺼낼 거 있나?
3이 안 되고, 2,
그죠?
안 되잖아.
2도 안 되잖아.
도 안 돼요.
그지? 그럼 답은 그냥 루트 58. 그치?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개념 2로 가서 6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6번. 자, 6번 문제는, 자, 이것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풀어본 유형인데, 그죠? 여기서 항상 처음 할 일은 뭐였냐면 요런 애들의 뭘 판단하는 거? 부호를 판단하는 거. 첫 번째 있는 마이너스 a는 부호가 뭘까?
플러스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요?
그지? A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붙이고 있으니까 얘는 음수겠죠? 음수.
마이너스,
얘도 음수죠. B 자체가 음수니까. 그럼 이거 마이너스 AB는 뭘까?
플러스,
그지? 이거는 양수겠지? 양수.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원칙은 양수는 어떻게 꺼내고?
그대로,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꺼내고 음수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꺼낸다죠? 그럼 첫 번째 거 어떻게 나올까?
플러스 A,
그쵸. 그냥 A로 나오겠죠. 마이너스 붙이니까. 얘도 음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붙이고 4b 이렇게 나올 거고.
4B,
자, 그 다음에 얘는 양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나왔는데 나와서 보니까 마이너스가 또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
플러스 A,
플러스 ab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4ab에 플러스 ab니까 답은 뭘까?
마이너스 3AB,
마이너스 3ab 이렇게. 그쵸? 진짜 많이 많이 사용하는 성질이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3페이지에 9번도 하나 보겠습니다. 9번은 보통 이런 문제 풀라 그러면 A가 얼마다라고 가정을 하고 푸는 경우가 많은데 가정하는 방법이 좋아요. 좋은 방법인데 얼마로 가정하는 게 편하다 그랬죠?
4분의 1,
그렇죠. 4분의 1로 가정하는 게 좋다. 그럼 A를 4분의 1로 가정을 해주면, 자, 얘를 4분의 1이라고 가정을 하면 1번은 그냥 4분의 1이고 2번은 뭐야?
16분의 1, 2분의 1,
16분의 1이고 3번은 뭐야? 2분의 1이죠. 풀마를 여기 붙여 안 붙여?
안 붙여요.
그쵸. 그냥 만약에 4라는 숫자에다가 루트 씌우면 풀마 2가 되는 거야? 그건 아니지, 그치?
아니, 아니.
이 자체는 양수입니다. 그죠? 얘는 2인 거고 풀마를 붙이는 상황은 이제 말로 표현했을 때 4분의 1의 제곱근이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표현했을 때 그때 이제 풀마 2분의 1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그냥 A를 뒤집은 거니까 4일 거고 5번은 뭐죠?
2,
그죠? 얘는 4번에 아니지. 요거 3번을 뒤집은 거라고 볼 수 있죠? 3번에 뒤집은 거니까 2라고 보면 되겠다. 그지? 가장 큰 건 몇 번이야? 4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14번 한번 볼게요. 14번. 자, 우리가 루트 안에 얼마가 들어가 있을 때 그걸 정수가 되도록 만드는 경우가 두 가지 문제 유형이 있었는데, 그치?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숫자가 뭐 이렇게 생겼을 때 뭐 3 곱하기 a 이래놓고 얘가 정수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3은 너무 쉽다. 한 뭐 48 곱하기 a 얘가 정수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풀지?
이거, 그 뭐냐.
48을 뭐 하지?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아니고 소인수분해하지. 소인수분해.
네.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그 숫자와 a를 곱했을 때 그 곱한 수가 무슨 수가 되도록?
제곱.
제곱수가 되도록 해주죠. 근데 이때는 제곱수의 성질 중에서 어떤 성질을 이용해줘? 지수가 모두 짝수라는 성질을 이용하지, 그치? 지수가 모두 짝수라는 성질을 이용해주고, 지금 이제 이 문제처럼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제곱수로 만들긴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500이나 200을 소인수분해 해봤자 쓰잘데기가 없어. 그렇죠? 어차피 1만 빼거나 1만 더해도 소인수분해는 완전 달라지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우리가 제곱수들을 쭉 나열시킨 다음에 푸는 거였죠. 그러면 500보다 작은 첫 번째 제곱수, 요걸 찾아야 되겠네. 500보다 작은 첫 번째 제곱수. 대충 한 때려 맞춰볼까?
23, 22?
23? 22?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22요.
자, 22는 제곱하면 2 곱하기 11의 제곱이죠?
네.
그죠? 그럼 2제곱 4에다가 11제곱 121이니까 얼마야? 484지, 그치?
5,
넘어가겠죠? 23 하면. 그죠? 그러니까 22제곱이 요거보다 작은 첫 번째 제곱수다. 그러면은 이것을 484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x는 얼마?
16,
16이겠죠.
근데 선생님 이거 484보다 더 작은 제곱수를 만들면 왜 안 됩니까?
가장 큰 정수.
그렇죠. 이 조건 때문이죠. 가장 큰 정수를 만들고 싶은 상황이니까. 그럼 거꾸로 두 번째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기 때문에 200보다 큰 첫 번째 제곱수, 그쵸? 200보다 큰 놈 중에서는 제일 작은, 그치? 그럼 얼마겠어요? 이거 딱 떠오르는 숫자 있지 않니? 14제곱이?
14제곱이요?
아, 외우란 말이야 이런 거는. <laughs> 자, 12제곱이 12제곱이 144지요.
196이요. 196. 네.
13제곱이 얼마지? 169야. 그럼 14제곱은 요것만 바꿔. 196이야. 그럼 그 다음 게 누구야 이제? 15제곱 얼마일까?
225. 아,
120, 아,
네?
225야. 225. 됐죠? 그래서 200을 넘어가는 첫 번째 제곱수가 225니까 얘를 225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y는 25가 되겠지, 그치?
아, 네.
그러면 x에서 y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9. 요게 답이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넘어가서 14페이지에 17번을 보겠습니다. 14페이지 17번. 다음 중 유리수가 아닌 수의 개수를 A, 정수가 아닌 유리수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A, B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네. 자, 우선 유리수가 아닌 수, 요거를 세 글자로 뭐라 그래? 무리수라고 하죠? 무리수. 그래서 무리수 하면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무리수지? 루트가 포함되어 있거나 혹은 파이가 포함되어 있는 친구들인데, 루트가 있어도 루트를 없앨 수 있다면 그거는 무리수가 아니죠. 그건 유리수죠. 루트를 도저히 없앨 수 없는 애들, 그런 애들이 무리수인 거다. 그럼 지금 2-파이 어때요?
무리수?
무리수죠? 무리수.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0.5 제곱은 어때요?
유리수.
얘는 유리수죠. 그죠? 루트 0.5 제곱이면 그냥 0.5 아니야? 마이너스 0.5로 바뀔 수 있으니까 얘는 유리수죠. 자, 얘는 어때?
유리수.
루트 121이 11이니까 11분의 22니까 그냥 얼마예요, 이건? 2지. 그리고 유리수고 얘는 유리수 중에서도 정수에 해당되는 거죠. 그쵸? 유리수 중에서도 정수에 해당되는 거. 얘는 유리수이긴 유리수지만 정수는 아니었지. 자, 그럼 요 놈은 뭐죠, 요거?
무리수.
그지? 이게 지금 0.3 땡이면 분수로 바꿨을 때 얼마예요?
9분의 3.
9분의 3이지. 그치? 9분의 3. 그럼 3분의 1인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니까 더 이상 루트를 없앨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무리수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돼 있으면 이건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
이거는 9분의 1이죠? 9분의 1이니까 루트 9분의 1이면 3분의 1로 나올 수 있지. 그럼 얘는 유리수가 되는 거지요. 맞죠? 자, 그 다음에 0은 당연히 유리수고, 유리수 중에서도 뭐야? 정수죠. 정수. 자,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루트 5는 루트 5가 들어가 있으니까 무리수가 되겠다. 그치? 무리수. 자, 그러면 무리수의 개수를 A라고 했으니까 A가 몇 개야 지금?
세 개요.
3이죠. 3. 3개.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누가 있니?
한 개.
요거랑 또 있나?
아니요.
나머지는 전부, 그쵸? 정수였으니까. 그래서 B는 하나밖에 없네. 답은 3이죠? 이렇게. 그쵸? 수의 분류에 대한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에 20번 보겠습니다. 18번은 안 해도 되겠다. 그죠? 단순한 얘기니까. 20번으로 가서 <clears throat> 20번이 이제 수직선과의 관계인데, 이 수직선과의 관계에서는 전에 딱 두 가지만 얘기했었거든요. 자, 수직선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딱 탑재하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 뭐냐. 일단 수직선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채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수들이 다 필요하다?
유리수. 유리.
그러니까 무리수만 있으면 수직선을 다 채울 수가 없어. 유리수만 있어도 안 돼. 그치? 수직선을 완전히 채우려면 실수가 모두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의 개념이 수직선과 같은 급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실수보다 낮은 등급의 숫자들로는 수직선을 완전히 채울 수 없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였냐면 유리수, 무리수, 실수는 매우 뭐하다 그랬죠? 수직선상에 찍어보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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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촘촘하다 그랬죠. 촘촘. 촘촘이 무슨 뜻이었어?
붙어있다.
그치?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가까워 보이는 두 수를 골라도 그 두 수 사이에 또 몇 개가
다다다다다. 무한.
셀 수 없이 많은 유리수와 무리수와 실수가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거 누구와 누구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무조건 어떤 말이야?
맞아요.
무조건 맞는 말이야. 그쵸? 자, 그 다음에 루트 11과 루트 19 사이에는 한 개의 정수가 있다. 정수가 있다는 세어봐야죠. 그죠? 정수는 우리가 얘가 대략 얼마고 얘가 대략 얼마인지를 생각한 다음에 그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를 세어봐야 되는 거고, 니은같이 1과 3 사이에는 두 개의 유리수가 있다. 이거는 세어볼 필요도 없이 틀린 거예요. 그죠? 이거 무조건 무수히 많다고 말해야지. 자, 그러면 얘랑 얘 사이에 정수가 하나 있나 볼까요? 루트 11 같은 경우는 3. 얼마 얼마잖아. 루트 19는 4. 얼마 얼마잖아. 그쵸? 얘네 둘 사이에는 정수가 누구밖에 없어요? 4 하나밖에 없겠죠. 맞는 말이네. 기역 맞고, 니은 틀렸고, 디귿 맞고. 리을은 어때?
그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는 채우려고 해보면 중간중간에 구멍이 빵빵빵빵 뚫린다 그랬죠? 그죠? 무리수들로 대응되는 점들을 채울 수 없으니까 틀렸다. 그래서 기역 디귿 2번이겠네요. 자, 내려가서 대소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요거는 <clears throat> 자, 2번을 보겠습니다. 2번은 루트 3이 대략 얼마?
1
1.xx. 그럼 거기서 4를 빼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점?
2점 몇이죠? 그쵸? 그냥 뭐 아무거나 하나 1.3 빼기 4 뭐 해보면 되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2.7 아니야, 그지?
네.
마이너스 2점 몇몇. 자, 그 다음 여기는 3에서 1점 몇을 뺐죠? 그럼 어떻게 되지?
네. 1점
다시 또 1점 몇몇. 그쵸? 그래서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지금 정수를 골라라 라는 거죠. 그럼 여기 들어가는 정수는 뭐가 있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그치. 4개가 있겠네. 답은 5번이 되겠다. 그죠? 일품 뭐 별거 없다. 그지? 15페이지. <clears throat> 자, 1번을 한번 봅시다. 1번. A, B, C, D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요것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얘네들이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은 일단 다 어떤 수들일까?
제곱.
제곱수들일 거네요. 제곱수들. 다 제곱수들이고 여기 요런 대소관계가 있고 그 중에 A와 D를 더해서 45가 되니까 일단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다겠네. 제곱수와 또 제곱수를 더해서 얼마가 나왔대요?
45.
45가 나왔대. 그치? 45. 이런 관계를 만족하는 애들을 딱 찾으면 되겠다. 채원이 아까 찾았어?
네.
누구였죠?
36이랑 9요.
36이랑 9. 그러면은 A가 더 큰 녀석이니까 A가 36, B가 9. 혹시 또 있진 않나?
어떤데?
아, 한 가지밖에 안 나오나? 그죠? 네. 그러면 A를 36, D를 9라고 볼게요. 근데 36이라는 거는 6의 제곱이고 D라는 것은 3의 제곱이잖아. 그럼 3의 제곱이랑 6의 제곱 사이에는 4제곱이랑 5제곱 두 개가 딱 들어있을 거 아니야? 그럼 뭐 따다다닥 다 나왔네, 그치? 그래서 A가 36이고 B는 5제곱 25, C는 16, D는 9 따다다닥 되겠죠. 그럼 A에서 B 빼면 11이고 C에서 D 빼면 7이니까 답은 얼마야? 18 이렇게 되겠다, 그죠? 18. 오케이. 채원 2번도 풀었어?
이건 풀다가 끝났어요.
아, 그랬어? 자, 2번은 뭘로 푸는 게 제일 쉬울까요?
뭐예요?
넓이요?
그렇지. 이거 우리 전에 풀어보지 않았나? 어디 책이었지? 센에서 풀었었나? 이거를 이제 아, 여기 길이가 얼마인가, 여기 길이가 얼마인가 이게 찾으려고 그러면 복잡하다 그랬죠. 근데 그렇게 찾을 필요가 하나도 없다. 왜? 종이를 이렇게 접으면 얘는 모든 부분이 지금 한 겹인 거고 얘는 모든 부분이 두 겹인 거니까. 그치? 이 정사각형의 넓이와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비교하면 넓이가 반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녀석의 넓이는 64였고 이 녀석의 넓이는 얼마야?
32,
32였고 자, 또 접었으니까 얘는 16, 또 접었으니까 얘는 8 되겠지, 그치?
16, 8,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냥 넓이가 8인 정사각형이 있는 거니까 그 한 변의 길이는 얼마예요? 루트 8이니까 뭐 2루트 2가 되겠죠, 그쵸? 보기 중에서는 5번을 고르면 되겠다. 그치? 넓이로 푼다 라는 생각만 하면 끝나는 문제고, 자, 그 밑에 3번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3번 A가 0에서부터 1 사이일 때 저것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는데, 이번에는 A를 얼마로 가정해도 뭐 상관은 없는데 그 얼마로 가정을 했을 때 그 가정한 값은 이 녀석 혹은 이 녀석 혹은 이 녀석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하는 데까지만 사용하고 끝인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A를 그냥 2분의 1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하면 첫 번째 거는 뭐 고민할 필요도 없이 마이너스가 다 붙어 있으니까 음수겠고요. 음수. 자, 요것만 잘 판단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이면 A가 클까 A분의 1이 클까?
A분의
A분의 1이 크죠. 지금 이렇게 가정했으니까. 그러므로 얘가 플러스를 갖고 있으니까 얘는 양수겠네요. 양수. 요거는 뭘까?
음수,
음수겠지. 자, 그럼 이제 꺼냅니다. 꺼내면 얘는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니까 어떻게 돼?
A,
플러스 A분의
A 플러스 A분의 1. 그 다음에 요 놈은 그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 그죠? 마지막 것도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플러스 2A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고 얘네들이 더하니까 A분의 2 플러스 2A인가요? 그쵸? 요렇게 간단히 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5페이지에 그 4번 문제, 요거 다음 문제 4번 문제, 요거 답 한번 찾아보세요. 4번.
확률?
확률?
확률, 아씨.
어,
뭐 이 정도야 뭐.
<laughs>
음,
자, 한번 찾아보자.
아, 이거 왜 안 나오지? 아,
자, 자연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200AB가 무슨 수가 돼야 돼?
네. 예,
제곱수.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되잖아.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200을 먼저 소인수분해 해봤죠.
네.
200을 소인수분해 해보니 200은 2가 3개에 5가 2개인가?
네.
그치? 자, 그럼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뒤에다가 뭔가를 곱해가지고 AB라는 친구를 곱해가지고 그 결과가 제곱수가 되게 만들 거야.
네.
그러면 이 AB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숫자 딱 떠오르는 거 얼마예요?
2, 1.
2죠, 2.
아, 아니구나.
근데 2밖에 없는 건 아니었죠. 그죠? 이걸 제곱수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수가 2인 거고 그 2에다가 뭔가 계속 곱해나가면 계속 만들 수 있었잖아.
네.
그치?
네.
2에다가 뭘 곱했었지?
2의 제곱.
2에다가 2제곱을 곱하고 혹은 2에다가 3제곱을 곱하고 뭐 2에다가 4제곱을 곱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 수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2가 되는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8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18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만들 수 없는 숫자들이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끊어가지고 요렇게 끊어가지고 우리는 2가 될 때, 그리고 8이 될 때, 그리고 18이 될 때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2가 될 때는 뭐 아니면 뭐예요? 1, 2 아니면 2, 1이죠.
2, 1,
8이 될 때는 2, 4 아니면 4, 2고요.
2, 4, 4, 2.
그 다음에 18이 될 때는 3, 6 아니면 6, 3이죠. 끝난 거 아니야?
네.
그지? 몇 가지 나와? 6가지. 6가지. 그러면 36가지 중에 6가지니까 뭐야 답은? 6분의 1이지. 그치? 응.
아,
그죠?
나 5,5를 하나 넣어놨네.
5,5를 왜 넣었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딱 정형화 돼 있는 거야. 기본 숫자 딱 찾고 거기다 곱하기 2제곱, 거기다 곱하기 3제곱, 거기다 곱하기 4제곱 이렇게. 맞죠? 이런 거는 바로 풀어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5번도 한번 풀어봐. 5번. <clears throat> 맞출 수 있을까? 5번 해보세요.
어디세요?
무리수?
개수요?
저 4번이요.
와, 이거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돼?
답이 3번이야.
네. Yes!
아, 아깝다.
<laughs> 자,
와, 맞으면 몇 점?
근데 과연 이게 주관식으로 나와도 맞췄을까?
아니요.
때는,
점수 깎아 먹었지, 저걸로.
자, 일단 우리는 얘네들이 각각 유리수가 되는 경우들을 찾을 거예요. 그죠? 얘가 유리수, 얘가 유리수, 얘가 유리수가 되는 경우들을 찾아가지고 그것들을 그냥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면 10부터 99까지 아니야?
네.
이게 몇 개지?
네.
90개야.
90개거든? 90개에서 얘가 유리수 되는 거, 얘가 유리수 되는 거, 얘가 유리수 되는 것을 뺄 건데 여기서
어?
응?
왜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합쳐서 하는 거 아니야?
봐봐. 자, 루트 3x가 유리수가 되게 하려면 당연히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되잖아.
네.
네.
그치? 얘가 제곱수가 되게 하려면 자, x는 어떤 모양이어야 돼요?
제곱.
3 곱하기.
일단 기본은 3이지.
네.
또는 3 곱하기 2제곱 또는 3 곱하기 3제곱 뭐 이런 모양들을 빼주는 거잖아.
네. 네.
근데 두 번째 있는 이 루트 4x가 유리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거는 4라는 거 자체가 지금 이미 제곱수 아니에요?
네.
네.
그럼 x가 특별히 뭘 가질 필요가 있어 없어?
네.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의 x는 그냥 1이어도 뭐 여기엔 없지만, 그죠?
네.
그냥 자연수로 본다면 1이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1 곱하기 2제곱 또는 1 곱하기 3제곱 그냥 제곱수면 다 되는 거죠.
네.
그지?
네.
그리고 세 번째 모양 루트 5x 얘가 유리수가 되게 하려면 x는 어떤 모양이어야 돼?
5 곱하기.
5거나 5 곱하기 2제곱이거나 5 곱하기 3제곱이거나 이렇게 5 곱하기 제곱수 형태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거를 왜 이 모양들을 다 썼냐면 우리는 이걸 썼을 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수들과 여기에 들어가는 수들과 여기에 들어가는 수들 중에 겹치는 게 있어?
아니요.
겹치는 거 없어요. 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냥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 몇 개인지 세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10부터 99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게 몇 개인지 세가지고 빼주고, 또 여기에 해당되는 게 몇 개인지 세가지고 빼주고, 여기에 해당되는 게 몇 개인지 세서 빼주고 하면 끝인 거죠. 뭐 겹치는 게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것 빼고 이것 빼고 이것 빼면 끝이라고. 그지? 자, 그럼 한번 세보자. 이 중에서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게 몇 개인지 한번 봅시다. 요거 3 곱하기 2제곱 들어가죠?
네.
네.
두 자리니까 3 곱하기 3제곱 들어가고, 그 다음에 3 곱하기 4제곱도 들어가고, 3 곱하기 5제곱도 들어가죠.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3 곱하기 6제곱은 어때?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3 곱하기 5제곱까지 4개가 들어가겠네요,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제곱수들이지. 자, 여기까지는 안 들어갔고 4제곱 어때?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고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9제곱까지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네.
여기서부터 9제곱까지. 몇 개지 이거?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5개, 6개야? 6개지, 6개. 6개. 자, 그 다음에 5 곱하기 제곱수 모양. 요거부터 들어가네. 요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5 곱하기 4제곱 어때?
네. 들어가요.
들어가죠. 5 곱하기 5제곱은 못 들어가지.
안 돼요.
그럼 몇 개야?
세 개,
3개. 그럼 다 합치면 4개, 6개, 3개니까 총 몇 개예요?
13개.
총 13개의 숫자들이, 그쵸? 얘네들을 제곱수로 만드는 애들이지. 그러면 90개 중에서 그냥 13개 딱 빼주면 깔끔하게 답이라고. 그치?
아니, 선생님 이거 풀
답은 3번.
각각이었구나.
예.
때 그 X를 같은 수로
같은 수로 보고?
그러니까 X 저 하나, 하나, 하나.
3번은 다
그러니까 봐봐.
하나로 보고 풀었어요.
물론 요 x랑 요 x랑 요 x는 같은 x들이지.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10부터 99까지 숫자들을 다 넣어볼 거잖아.
네.
그러면 다 넣어보다 보면, 자, 예를 들어 쭉 넣다가 12가 됐어. x가 12.
네.
x가 12가 되는 순간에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제,
얘가 혼자 유리수가 되는 거예요.
네.
당연히 얘네들은 무리수, 무리수겠지. 근데 얘 하나만 유리수로 만들더라도 답에서는 탈락이 되는 거잖아.
네.
우리가 답에서 원하는 x는 이 세 개가 전부 무리수인 x만 찾고 싶잖아. 그러니까 이 셋 중에 하나라도 유리수로 만드는 숫자라면 답에선 제외돼야 되는 거지. 그지? 어떤 상태인지 알겠어? 그래서 요것들 중에서 얘를 유리수로 만드는 거 다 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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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거예요. 그지?
아,
내려갑니다. 자, 6번.
우리가 푼 건 애초에 풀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아니야.
아, 이거 문제 구조를 잘못 이해했어? <clears throat>
네, 안 나와, 아니야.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6번 너무 쉽다, 그지? 안 쉽나?
이거요? 이거요?
쉽나? 한번 해봐. 답 한번 찾아봐.
아이고.
풀어보세요.
너 찍지 말.
해볼게요. <clears throat> 수직선이 있는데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어.
네.
근데 이제 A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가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죠?
네.
B 빼기 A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거리가 얼마냐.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근데 A에서부터 루트 34를 더했는데 루트 34라는 것이 5점 몇이잖아.
어?
5점 몇?
네. 네.
5.xx. 그럼 A에서 5.xx를 더했으니까 뭐 여기쯤에 A 플러스 루트 34가 있겠죠.
네. 네.
그치? 근데 우리는 여기의 길이가 5점 몇이라는 걸 알고 있어.
네.
자, 그 다음에 B에서는 거꾸로 5점 몇을 뺐죠.
네.
그쵸? 그래서 여기는 B 마이너스 루트 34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역시 또 5점 몇 몇 몇이야. 이렇게 했을 때 요놈과 요놈 사이에 정수가 딱 몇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만 딱 들어있었으면 좋겠대.
네.
그러면은 요 정수까지는 지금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요 다음 정수 있을 거 아니야. 요 다음 정수는 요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네.
네.
여기 안에? 그러면 이 정수부터 A까지의 이 거리가 딱 오지 않겠니?
네.
오.
A도 정수잖아요.
네.
A도 정수고 A에서부터 5보다 조금 더 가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5가 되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그럼 요 빨간 점 다음 정수 여기 있을 텐데 그 정수부터 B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역시 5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둘, 셋, 넷, 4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고 그 답 뭐야?
4번.
4번이고.
아까비.
틀렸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문제를 푼다면 나는 이렇게 풀었을 거예요. A를 그냥 0이라고 생각해. A를 그냥 0이라고 생각하면 그랬을 때 B가 얼마인지 찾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죠? A를 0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건 그냥 루트 34죠. 루트 34.
네.
그 다음 얘는 얼마에서 루트 34를 뺀 거잖아.
네.
근데 그 사이에 정수가 3개가 들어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그쵸? 그러면은 <clears throat> A를 그냥 0이라고 생각했을 때 0에서부터 지금 루트 34만큼 갔으니까 5점 몇몇 몇이니까 거기서 정수가 하나, 둘, 세 개 들어가면 얘가 그러면 6, 7, 8이란 얘기잖아. 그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끊어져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5점 몇몇 몇이 되고 여기에 이제 B가 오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얘가 8이면 여기는 8점 몇몇 몇이잖아.
아, 네.
그럼 8점 몇몇 몇에다 5점 몇몇 몇을 더해가지고 B가 되는 거니까 얘는 14가 돼야 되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 한쪽을 0이라고 그냥 작은 애를 0이라 가정하고 풀어도 답을 찾는데 문제가 없고 답은 4번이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해보는데 포인트가 있고요. 1품은 지금 15쪽까지는 다 풀었으니까 14쪽까지. 1품은 14쪽까지고 그 다음에 우리 최상위 라이트 있잖아요.
네.
최상위 라이트도 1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단원이 어디까지냐면 9쪽부터 22쪽까지
오, 맞다.
이게
요렇게가 수요일까지 숙제가 되겠습니다. 이건 좀 밀리지 말고 좀
이거 60문제인데?
60문제 뭐 하루에 30문제만 풀면 되는데, 그지?
많이 쉬워요.
<laughs> 1품에선 지금 어려운 거 다 풀어가지고 앞에 쉬울 거예요. 그래서 수요일까지 여기까지 풀어오시고 밀리지 말고 잘 좀 해. 알았지?
네.
수고했어요. <clears throat>